지금부터 이제 사 회 동안, 사 회 네 번 동안에 이제 화학 전체를 요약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쫙 훑어드릴 건데요. 이거를 듣고 만약에 이해가 된다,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어, 무슨 말인지 당연히 이해가 되고 또 나아가서는 또 암기까지 되었다 그러면은 본인이 화학에 대한 감각과 실력이 대단히 있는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한 적이 있는 수험생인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혀 못 알아듣겠다. 만약에 전혀 못 알아듣겠다 뭐 그러면은 방법은요. 그렇다 해서 화학을 포기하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 해서 완전히 뭐 화학을 딱 제끼고서 화학은 일자로 긁어야지 할 수는 없잖아요. 예, 화학을 일자로 긁을 정도면 많은 과목을 일자로 긁을 가능성이 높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화학을 만약에 전혀 못 알아듣겠다 하면은 최소한 요건 외울래요 하는 것만이라도 외우고 들어가서 거기서 걸리는 것만이라도 맞추는 겁니다. 예, 그런 작전으로 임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열 개 중에서 무슨 말인지 만약에 원활하게 이해가 되시는 수험생들은 제가 볼 때 열 개 중에서 여덟 개 이상은 거의 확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원활하게 잘 이해가 되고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쉬웠나? 이것밖에 안 됐나? 이런 느낌이 온다면 예, 그랬으면 좋겠고, 이런 학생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꼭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무슨 말인지 전혀 못 알아듣겠다. 야, 나는 화학은 담 쌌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얘가 요것만이라도 외우고 들어갈래요? 라고 할 거예요. 가다가 그랬을 때 그것만 암기하고 들어가셨을 때 거기서 걸리면 푼다. 그러면 최소한 한 세네 개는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세네 개는 두 개는 확실히 걸립니다. 왜요? 그냥 전부 다 이 번으로 찍어도 두 개 맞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두 개는 확실히 걸리고 그 중에 한 개 내지 두 개 더 추가하는 거죠. 그러면 내려 긁는 것보다는 한두 개 더 맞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사, 네 번 강의 만에 한두 개가 더 맞는다면은 그러면 그 정도가 되면 이제 나머지 세 과목은 정말 잘해야 되겠죠. 그럼 지구과학이나 생물이나 물리는 어느 정도 돼야 합니다. 만약에 물리도 안 되고 생물도 안 되고 화학은 이렇다. 끝났잖아요. 그냥 올해는. 이제 오십 일 남았는데. 그렇죠? 근데 그런 상황에 수험생은 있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면서도 자기 딴에는 욕심은 이렇게 하면 되, 되고 나머지 과목을 이렇게 충실하게 하면 되는데 또 이걸 미련을 못 버리고 네 과목을 다 하려고 그러다가 또 못하는 거죠. 계속 그렇게 오래 공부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욕심을 못 버리는 겁니다.
욕심을 좀 버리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가볍게 이 정도 맞는다면 네 과목 다 이러면 뭐 너무 좋죠. 뭐 이러면 너무 이상적인 얘기지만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이상적인 얘기고, 예. 뭐 어떤 과목은 이렇게 맞고 어떤 과목은 이렇게 맞고, 예. 그래서 이런 과목이 만약에 한, 한 세 과목쯤 된다면은 그때는 뭐 자연과학은 너끈하게 합격하는 거니까, 예. 그런 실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오십 일 남았습니다. 공부할 것은요, 당연히 법 과목을 더 많이 해야 합니다. 뭐 그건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법 과목에서 구십 점대를 갖다 받는 것은 기본적인 얘기고, 그 다음에 자연과학에서는 방어 과목과 선택 과목을 잘, 공격 과목이냐 방어 과목이냐 걸 잘 구분을 하여서 나는 이 과목은 어떤 과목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한계를 잘 잡아놓고 욕심 부리지 말고 자, 공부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지금부터 네 번 동안 갈 겁니다. 네 번 동안 갈 거고, 속도는 장난 아닐 거예요. 속도는 장난 아닐 텐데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잘 새겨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첫 번째 프린트 요거 나왔죠. 예, 토탈에서 정리를 쭉 해보니까 삼십팔 페이지로 딱 정리가 되더라고요. 예, 물론 여기에다가 그림을 집어넣으면 훨씬 더 페이지 수가 늘어납니다. 근데 그림은 내가 타이핑 칠 방법이 없어갖고 내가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건 수업 시간에 일단 알려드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금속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이죠. 자, 제목이 뭐냐? 금속입니다. 엠피비피예요. 단독으로 시험 뜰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그냥 처음에 나온 거니까 기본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금속의 녹는 점과 끓는 점. 자, 금속끼리 비교할 때 쓰는 거예요. 금속. 금속끼리 비교할 때만 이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다른 거하고 연결 지으면 섞으면 안 돼요. 금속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을 비교하고 싶다. 그럴 때, 자, 첫 번째, 금속의 자유전자가 많을수록, 자유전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두 번째, 자유전자의 개수가 같으면 거리가, 즉 반지름입니다. 반지름이 작을수록입니다. 자유전자가 많을수록 반지름이 작을수록 녹는 점과 끓는 점이 큰 거예요. 뭐는? 금속은요. 다른 거랑 비, 섞으면 안 됩니다. 금속은 자유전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거리가 작을수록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더라. 일단 암기가 되겠습니까? 이랬을 때 그러면 자, 자유전자가 뭐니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금속들이요. 전이금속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 원소들. 뭐 리튬, 마그네슘, 알루미늄 이런 금속들 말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얘는 원자가 전자입니다.
원자가 전자고요. 전이금속들, 예를 들면 전이금속 하면은 우리가 흔히 관심 있는 게 이십일 번 스칸디움부터 삼십 번 아연까지거든요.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아연까지 전이금속들은 얘는 자유전자가 홑전자의 개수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까? 자, 금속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을 비교해 보고 싶다. 그랬을 때, 자, 외우자. 자유전자가 많을수록 거리가 작을수록. 자유전자는 뭐를 자유전자라 부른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전형원소, 뭐 리튬, 소디움, 마그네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때는 원자가 전자다. 그 다음에 전이금속은 홑전자다. 그러면 우리가 비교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리튬, 소디움, 그 다음에 포타시움, 셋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의 순서대로 나열하십시오 라는 거예요. 얘들의 순서대로 나열하라. 자, 리튬, 소디움, 포타시움 전부 다 전형원소 원자가 전자가 자유전자죠. 원자가 전자는 몇 개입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니까 원자가 전자 개수가 똑같죠. 그러니까 첫 번째 걸 딱 비교를 보니까 얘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탁 넘어왔습니다. 반지름이 작으면 녹는 점 끓는 점이 큰 거죠. 그럼 누가 제일 작습니까? 리튬보다는 밑에 소디움이, 아, 포, 포타슘은 더 밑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수록 반지름이 커지니까 이렇게 순서를 보여줍니다. 라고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되셨죠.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알루미늄, 마그네슘, 소디움에서의 녹는 점, 끓는 점의 순서대로 나열해 보십시오 라고 한다면은, 자, 정리해 봅니다. 누가 제일 클까요? 제일 먼저 뭐부터 보라? 자유전자부터 보라. 그러니까 자유전자 보니까 원자가 전자 몇 개입니까? 세 개죠. 원자가 전자 두 개죠. 원자가 전자 하나죠. 이 정도는 알아듣습니까? 만약에 원자가 전자가 세 개죠. 그랬더니 원자가 전자가 세 개? 하고서 나한테 되물으면 그건 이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화학이 절대 공격 과목은 못 되는 겁니다. 네, 그 정도의 상황은 공격 과목이 아니라 방어 과목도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네, 방어도 아니고 그냥 포기한 <laughs> 상태로 들어간, 아니 공부를 일 년을 해도 그 정도 수준인 사람이 있더라니까요. 아니 난 참 진짜 보면은 좀, 예, 참 깝깝한 수험생들이 가끔가다 가끔가다 한 명씩은 있어요. 예, 그런데 대부분의 수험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됐죠? 되셨습니까? 자, 전이원소 잠깐만 가볼까요? 전이원소. 자, 녹는 점 끓는 점이 제일 높은 놈 누굽니까? 홑전자가 거기 서브노트엔, 아, 이 프린트엔 없습니다만 한번 애드립으로 가보죠. 자, 홑전자가 제일 많으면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은 거 맞죠? 그럼 홑전자가 제일 많은 놈 몇, 누굽니까? 이십사 번 크롬 맞아요? 이십사 번 크롬 전자배치가 아르곤의 전자배치에 사 에스 원 삼 디 파이브의 예외죠. 사 에스 원 삼 디 파이브의 예외를 갖는 이십사 번 크롬입니다. 알아들으면 당신은 전, 전략이고 요걸 못 알아들으면 당신은 방어입니다. 그러면 자 가봅시다. 이십사 번 크롬 호전자 개수는 여기 하나, 여기 다섯 개니까 호전자가 여섯 개로서 제일 많죠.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중에. 그러니까 녹는 점, 끓는 점이 가장 높을 것 같은 느낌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사 번 크롬이 제일 클 것 같은데 예외적으로 그 옆에 있는 바나디움이 제일 크다라고, 이건 예외입니다. 예외. 그러니까 이십사 번 크롬일 것 같은데 바나디움이라 이거예요. 근데 오 주기, 육 주기는 이건 사 주기 전이 원소고요. 오 주기, 육 주기는 크롬주기인 몰리브덴, 텅스텐이 녹는 점, 끓는 점이 제일 전형, 전형적인 방법대로 몰리브덴과 텅스텐이 제일 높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이라고요. 그리고